안녕하세요. 연기자 박윤식입니다. 여기 산꼭대기에 호명호수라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가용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소화시키는 겸 등산로를 눈대중으로 찾아봤더니 여기 다행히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등산을 시작할 건데요. 자, 저기 주차한 제 차가 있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비포장도로입니다. 다시 시멘트길이 있어가지고 차를 가지고 올까 했었는데 여기서 끝나네요. 차를 저기다 두고 오길 잘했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집이 여기 몇 채가 폐가가 됐어요. 그리고 여기 예배당 다 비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도로가 끝나고 등산로가 시작됩니다. 아직까지는 그냥 좀 갈만합니다. 호명호수 1km입니다. 마저 또 갑니다. 산 중간에 온 것 같은데, 여기 또 폐가가 있네요. 이게 좀 지나면 흉가죠. 이런 게 있으면 좀 무섭네요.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올라갔다가 내려갈게요. 이제 저 끝에 손잡이 보이나요? 여기부터 이제 깔딱고개 같은 최난이도 코스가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드디어 이제 깔딱고개로 보이는 최난 코스를 다 끝내고 이제 다 올라온 것 같은데, 밑에서 우리 밑에 범우리에서 왔고요. 아직 370m 남았고 일로 가면 호명산 3.3km. 아직 멀었습니다. 들어가면은 아유, 그래도 아직 여기 아직까지도 올라갈 길이 아직 더 있습니다. 더 올라갈게요. 드디어 호명호수에 올라왔습니다. 뒤에 보이시나요? 예, 우리가 한라산의 백록담, 백두산의 천지, 이 큰 우리 유명산의 꼭대기에는 호수가 있죠? 뭐 여기는 뭐 화산도 아니었는데 꼭대기에 호수가 있네요. 한번 저쪽으로 가볼게요.